예, 이 마삭줄이 2년 전에 높이뛰기를 해서 분갈이 해서 황금 마삭줄을 젖을 붙였습니다. 아주 잘 살아가지고 지금 꽃이 맺고 그렇네요. 향이 아주 좋습니다. 이거. 예. 이게 옆모습이고요. 또 뒤로 한번 보겠습니다. 요것이 뒷모습입니다. 예, 여기까지가 거진 한 화분 생활을 한 15년 이상 한 것을 높이뛰기를 한 겁니다. 이거. 그래서 아주 좋네요. 밑에는 항피가 딱 약간 무겁고요. 아주 좋습니다. 키우기도 아주 이런 것이 꽃이 피면은 아주 향이 기가 막힙니다.